안녕하세요. 각성매화 사냥 가이드입니다. PVP 생각 안하고 오직 사냥만 생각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특화 먼저 보여드릴게요.
눈을 크게 떠라 애송이들. 눈을 감는 순간 너희 놈의 밥이 된다.
붉은 달, 눈꽃덩이, 낙인, 섣달금음 이렇게 네 가지는 필수적으로 찍어주셔야 하고요. 나머지 두 개 편전이나 역극 이 부분은 원하시는 대로 아무렇게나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섣달금음은 특히 투지 회복 이 특화는 무조건적으로 찍어주셔야 돼요. 전이를 하고 오셨으면은 스킬을 뭐가 어떻게 필요한지 모르시는 분들 꽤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각성매화 섣달금음 같은 경우에는 스킬 포인트가 진짜 조금 들어요. 일단 각성을 눌러주시고 패시브 먼저 찍을게요. 기본적으로 Shift 클릭하면은 한 번에 다 찍힙니다. 패시브 먼저 찍고 매화니까 당연히 추격은 있어야겠죠. 추격 찍어주고 지금 필수적인 것만 최소치로만 찍고 있는 거예요. 나머지 다 배제하고. 그리고 각성으로 넘어와서 진눈깨비, 만월장벽, 역린, 눈꽃덩이 하나, 압제, 섣달, 낙인. 이렇게만 찍으면 사냥할 수 있어요. 끝이에요. 이게 스킬 포인트가 계산기가 아까 켜놨는데요. 계산기 1979 빼기 1673은 306? 306이면은 사냥할 수 있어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우리가 압제 찍었으니까 하나 더 다가서는 발걸음, 이게 반각 스킬이거든요. 이거 하나 더 필요한데 이것까지 찍는다고 치면 개화랑 역극 3개, 역극 3개, 그리고 개화, 다가서는 발걸음, 여기까지 찍어도 스포가 많이 안 들죠. 1979에서 367, 367이면 심층 사냥할 수 있어요. 미친 효율이죠, 진짜로. 그리고 나중에 이제 스포가 많아졌다 가정했을 때 전부 다 찍어볼게요. 서리불꽃 찍고 서리빨, 눈꽃덩이 다 찍고 달오름, 화월만개. 저 같은 경우는 본 스킬을 그냥 서리불꽃으로 쓰는 게 편하더라고요. 스포가 없으신 분들은 이거 안 찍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집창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일부러 1레벨에서 냅둬요. 왜냐면은 전부 다 찍으면 요구되는 투지가 30인데 이거를 1레벨에 냅두면은 20이에요. 섣달금음 할 때 집요한 창날 이후에 스페이스를 누르면 섣달금음이 나가요. 그러니까 찌르기 동작 후 스페이스바. 그러니까 집창하고 섣달금음이 나가는 구조인데 집창에 쓸데없는 투지를 쓸 필요가 없죠. 그리고 어차피 섣달금음을 계속 유지를 하면은 집창 데미지는 안 들어가요. 그래서 집창은 1레벨에서 놔둡니다. 그리고 나머지 주무기에서 본인이 필요한 것들 찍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딱히 사냥 캐릭이기 때문에 많이 필요가 없어서 진 매화의 정신, 장님 지르기, 태백이, 기술 심화 찍어주고, 솔직히 사냥 캐릭이라 여기서 붉은 달 필요하면 붉은 달 찍어주고, 나머지 편전, 개화, 남는 거 그냥 찍으시면 돼요. 편한 거. 아까 몇이었죠? 367. 이거만 있으면 심층 사냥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수정 보여드릴게요. 수정 세팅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국민 훔 세팅에서 크게 변하지 않았어요. 웬만하면 다들 이렇게 끼시는 분들 많죠. 그리고 가무스 심장이 없으신 분들은 그 특수 회피 들어간 자리에 훔을 껴주시면은 4훔으로 맞출 수 있어요. 근데 굳이 나는 무조건 심층에서만 사냥하는 파밍 캐릭으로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훔 대신에 마칼 끼고 진살 대신에 용장을 끼셔도 상관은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매화로 퉁크타나 잿빛이나 올룸까지 다 가기 때문에 그래서 훔 세팅에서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보통 사냥할 때 통상적으로 우리가 눈꽃으로 긁어가지고 몹을 모아요. 그 다음에 역린, 눈꽃, 진눈 낙인, 그 다음에 압제를 써도 되고 잊어버렸으면 그냥 바로 섣달 치시면 돼요. 섣달 유지하는 법은 S 클릭 스페이스, 이거를 만약에 동시에 누른다고 하던가 아니면은 순서가 바뀌면 캐릭터가 뒤로 점프하는 이상한 이런 상황이 나와요. 처음에 이것 때문에 조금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이거를 조금 쉽게 하는 방법은 S 클릭, 조금 천천히 스페이스, 이거를 연습하시다 보면은 언제 어디서든 이렇게 편하게 섣달금음을 때릴 수 있어요. 다시 보여드리면 눈꽃덩이를 모아서 역린, 눈꽃, 진눈, 압제, 섣달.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3분 버프나 흑정을 먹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역린을 안 써도 돼요. 써봤자 먹히지도 않고. 눈꽃, 앞, 낙인, 섣달, 그냥 이것만 하시면 돼요. 그냥 눈꽃 치고 귀찮으면은 섣달만 치셔도 되고요. 눈꽃하고 섣달, 계속 이거 무한 반복이에요. 반각 넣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압제, 하나는 다가서는 발걸음이에요. 이거 두 개를 하나씩 번갈아 가면서 방어력 감소 20씩 먹여주면서 사냥하시면 됩니다.